이번에는 글꼴입니다. 글꼴, 즉 폰트는 전체적으로 같은 느낌을 주는 활자들의 집합입니다. 글꼴은 글자 스타일에 따라 명조와 고딕으로 구분됩니다. 명조를 serif라고 얘기하고요. 고딕을 sans-serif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serif라고 하는 것은 삐침이 있는 글꼴을 말해요. 반면에 고딕, 즉 sans-serif는 이 sans라고 하는 것은 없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삐침이 없다, 삐침이 없는 글꼴을 말합니다. 그리고 손글씨와 같이 이것을 cursive라고 하는데요. 명조나 고딕으로 구분하기 어려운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글꼴은 글자 스타일에 따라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또 한 글자가 차지하는 공간에 따라 고정 글꼴과 가변 글꼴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고정 글꼴은 모든 글자의 폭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 세로의 비율이 1:1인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진 글자를 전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글이나 한자, 일본어 등이 전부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한글이나 한자, 일본어 등이 모두 고정 글꼴에 속하는 것이죠. 가변 글꼴은 글자마다 폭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1은 좁고 2는 넓죠. 또 영문의 경우에 M은 넓고 소문자 L은 좁습니다. Font family 속성은 글꼴을 정하는 속성입니다. 기본값은 웹브라우저에 지정된 글꼴입니다. 이 font family 속성에 우리는 특정한 글꼴을 지정할 수도 있고 글꼴군, 즉 generic family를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Generic family, 여기에는 serif, sans serif, monospace, cursive, fantasy 이런 등등의 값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font family 속성에 우리는 예를 들어서 조지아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폰트 글꼴이죠. 글꼴이에요. 특정한 글꼴입니다. 또한 여러 글꼴을 함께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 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Font family 속성에 조지아, 나눔 고딕, serif 이렇게 여러 개의 글꼴을 함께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콤마로 구분합니다. 여러 개의 글꼴을 설정할 때는 첫 번째 글꼴로 표현할 수 없는 것만 다음 글꼴로 사용합니다. 따라서 한글이 없는 글꼴을 앞에 두고 한글 글꼴을 뒤에 두면 한글과 영어를 다른 글꼴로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설정에서는 영문은 조지아체, 그리고 한글은 나눔 고딕체, 그리고 만약에 이 두 글꼴이 컴퓨터 시스템에 설치되지 않았다면 그때는 serif, 여기서 이제 글꼴군이죠. 이 글꼴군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폰트 사이즈 속성은 폰트의 크기를 포인트 단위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폰트 사이즈 12 이렇게 주게 되면 12포인트 크기로 글꼴을 표현하게 되는 거죠. 또 여기처럼 200% 이렇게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두 배의 크기가 되는 거죠. 기본 크기에서 두 배의 크기로 글꼴을 표시하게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코드를 작성해서 글꼴을 표현해 볼까요? 먼저 파일 하나 생성하겠습니다. 여기다가 font.html 이렇게 하죠. 그리고 HTML5 선택을 해서 여기서 필요 없는 요 두 개의 태그는 삭제해 주고요. language는 KO, 그리고 타이틀은 글꼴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body 태그로 와서 여기다가 먼저 p 태그로 스타일은 font 대시 family 콜론하고 조지아 체를 먼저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눔 고딕, 그 다음에 serif 이렇게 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p 태그를 닫고 이 p 태그 안에 영문은 조지아체, 그 다음에 한글은 나눔 고딕체, 두 글꼴이 설치되지 않았다면 serif 글꼴 군으로 표시됩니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확장시킬까요? 다음에 또 이번에 p 태그를 다시 추가해서 style equal 해가지고 font size 하겠습니다. Font size 12포인트. 12포인트. 그래서 여기에서 12포인트 크기의 기본 글꼴로 표시됩니다. 이렇게 하도록 하죠. 그 다음에 다시 p 태그를 하나 더 추가해서요. 스타일은 여기다가 font size 다시 주죠. 사이즈 이번에는 200% 하겠습니다. 200%. 그래서 200% 크기의 기본 글꼴로 표시됩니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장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폰트 클릭하고 Open in other browser, 그 다음에 구글 크롬 선택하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영문은 조지아체로 잘 표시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한글은 나눔 고딕체로 표시해야 된다고 했는데 지금 고딕체가 아니에요. 그것은 이 시스템에 나눔 고딕체가 설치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글꼴이 설치되지 않았다면 serif 글꼴로 표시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한글이 표시된 것은 serif 글꼴군에 있는 명조체로 표시된 것이죠. 여기에서는 12포인트 크기의 기본 글꼴은 이런 크기를 갖고 있고요. 200% 크기의 기본 글꼴은 이런 크기를 갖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는 이 시스템에 나눔 고딕체를 한번 설치해 볼까요? 그래서 이 텍스트가 나눔 고딕체로 표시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웹브라우저를 열고요. 나눔 글꼴로 검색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네이버 글꼴 모음이 나오고요. 여기에서 네이버가 개발한 글꼴 모음 보기, 여기서 나눔 글꼴을 전체 내려받게 하겠습니다. 이 나눔 글꼴은 무료 글꼴이에요. 폰트예요. 그래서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글꼴을 다른 사람에게 팔지만 않는다면 아무런 상관이 없죠. 그래서 여기에서 디렉토리로 이동하겠습니다. 나눔 all 선택해서 압축 풀기를 하셔가지고 압축을 풀어주십니다.
그 다음에 나눔 글꼴이 나오죠. 여기에서 나눔 고딕체가 여기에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TTF하고 OTF, 여러분들은 윈도우 운영체제에서는 TTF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압축을 풀어주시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모든 글꼴들을 이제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작 버튼을 클릭하시고 설정에서 개인 설정, 글꼴, 여기에서 설치하려면 끌어놓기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모든 글꼴을 선택을 해서 여기다 끌어놓기를 하겠습니다. 이제 글꼴이 추가됐고요. 글꼴이 추가됐는지 확인해 볼까요? 나눔 하게 되면 나눔 고딕에 지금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창을 모두 닫고 이제 크롬 브라우저를 종료하고 다시 Open in Browser에서 크롬 브라우저를 실행합니다. 그럼 이렇게 나눔 고딕체로 표시되는 것을 알 수 있죠.